좋아요. 정말 많이 안 나온다. 뿌리도 많이 안 나온다. 십구 퍼센트, 십구 퍼센트, 십구 퍼센트. 달려, 들려 달려. 나 죽어도 돼. 컷! 컷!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너무 오기, 오는데. 자, 일단 여러분 바로 갈게요. 바로. 자, 가자. 구 분인데 그냥 가자고? 알았어, 알았어. 갈게요, 갈게요. 자, 알라도 땡겨주세요. 눈속 풀어주세요. 낙군님들 지나가는 거 저한테. 자, 알라 내려왔고. 그렇게 아프진 않아. 어. 자, 어글 조심해서 근들들, 근들들 어글 조심해서 딜해주세요. 자, 어디로 갔냐? 이 번인가? 이 번 내가 빨리 뛰어올게. 으아. 자, 한방. 붙었어요. 붙었어요. 떴다. 자, 내려오세요. 내려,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이게 뜨는 거예요. 가운데로, 가운데로. 자, 빠르게 올라가서 붙어줘야 돼. 공대 지금 피업 해주세요. 공대 피업. 자, 붙을 수 있어. 붙을게요. 한 방만 찍고 한 방만. 붙었어요. 자, 좋아요. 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육십일 퍼센트예요. 이렇게 반피만 더 빼면 이 패야. 쉬워. 잘하고 있어. 집중. 쫄 터진대요. 쫄 터지니까 그 거리 벌리, 벌려. 쫄 죽기 전에 거리 벌리는 거야. 근들들. 한 방. 두 방까지 들어갈 거야. 피업, 피업, 피업. 전부 하나 있지. 괜찮아. 어, 죽은 사람 없어. 죽은 사람 없어요. 한 명만 죽었어요. 괜찮아요. 자, 일단 어글 먹었거든요. 눈속 좀 몰아주세요. 급하다니 어글 조심. 도발 들어가. 참고로. 바닥. 저게 바닥이 여러분들. 바닥 잘 피하세요. 잡을 수 있어요. 자, 사라졌지. 자, 역삼이 뭐 역삼. 가운데 쪽으로 역삼. 자, 여러분들 meteor 떨어지는 거 보고 바로 산개하는 거예요. 산개. 자, 떨어진다. 떨어진다. 자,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. 잡아보자. 잡아보자. 끝까지 연습할 거 해봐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자, 또 올라가고 이게 반복이에요. 여러분 잘했어. 워, 원티 어떻게 잡냐, 그지? 어, 잘해, 잘했어, 잘했어. 펑 빠지고 빠지고 자리 비워주고 자리 비워주고. 자, 쫄 나왔어요. 쫄 탱 잡아주세요. 그냥 랜덤인가? 왜 쓰는 거지? 탱, 탱 사망. 자, 다시 한 번만 가자. 다시 한 번만. 나 아프다. 십사 퍼센트. 탱, 나 살려, 살려, 사람 살려, 사람 일 퍼센트 맞다. 제발 살려줘. 후드님 도발 되나요? 해도 돼. 오케이, 후드님이 후드님 일 좀 해줘. 구 퍼센트, 구 퍼센트 잡을 수 있어. 잡을 수 있어. 알라르마, 알라르마. 아, 한 번 더 사라진다. 아, 나 죽기 싫어, 죽기 싫어. 살려줘. 사람, 사람, 사람 살려. 오케이. 자, 가운데로 와요. 여러분, 이분만 넘기면 잡는다. 진짜 보스만 잡아 떨어지면은. 야, 저거 희생하는 거 봐라. 절로 떨어지면 게이득. 나이스. 게이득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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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. 자, 마무리할게요, 마무리할게요. 아, 이건 진짜 영웅이었다. 존나 멋있었다, 진짜. 무슨 영화 한 장면. 자, 탱일, 탱일. 괜찮아. 알라르디, 알라르디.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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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 신복. 자, 꼬기사가 탱에 도발했다. 어, 드리블, 드리블, 사만. 삼만. 자, 힐러들도 딜해요. 딜 안 돼요. 어차피 딜해요, 딜해요. 컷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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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자, 뭐나인데 갈게요. 자, 패디님만 한 번만 달래요. 전준. 자, 해골징 따라다니기, 여러분들. 해골징 따라다니기. 자, 따라다니기 확인할게요.
칙칙폭폭 칙칙폭폭 뿌뿌.
아, 따라다니기, 따라다니기, 따라다니기. 자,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자, 가자, 가자, 칙칙폭폭. 자, 눈속풀 해주시면 되고. 자, 딱 붙어주세요. 엉덩이 쪽에 머리를 돌려드릴게요. 어글 딜 좀만 살살, 좀만 가운데로 뺄게요. 여러분들 좀만 가운데로 뺄게요. 자, 거리 벌리면 안 돼요. 거리 벌리는 거 안 돼요. 낙분들 살짝. 어, 방금 날려버리기 맞았죠. 자, 심폭 이쪽에 터졌다. 자, 누가 거리 벌리냐 임마! 자, 아, 입구로 와서 죽을게요. 자, 다시 가자. 자, 십 퍼예요. 전투 시간이 그냥 닭 때리는데 사 분이 넘네. 아, 잘했다. 이게 더 쉽지, 여러분들. 근데 아마 로그작 할 거면은 붙어서 해야 될 거야. 어, 로그작 할 거면은 그게 뭐 피하는 그것도 없어가지고. 일 퍼 마무리 컷! 아이고, 안 나와버렸네. 저기 낭버프 어깨 누가 쓰나요? 네. 자, 솔라리아 쪽으로 가자. 자, 무조건 힐은 끄다. 힐은 두 마리 붙여줄게요. 일 차단 나이스. 자, 쫄부터 잡고 솔라리안 가면 돼요. 자, 사십 퍼센트예요. 몇 퍼에 보이다, 여러분들 이거? 몇 퍼에 보이다 기억이 안 나. 삼십이라고? 이십이래, 이십. 자, 십오 퍼센트만 더 빼면 잡은 거예요, 여러분들. 집중, 집중, 집중. 자, 없어지고. 자, 쫄 광칠 준비. 광 한 번 더 치자. 광 한 번 더. 나네. 자, 광 쳐요, 광 쳐요, 광 쳐요, 광 쳐요. 자, 깔끔, 깔끔. 쫄 나오는 거 여러분들 힐은 끊어야 돼. 쫄부터, 쫄부터. 이게 골, 이게 골. 뒤에 게 X, 옆에 게 X. 좋아요. 자, 솔라리안 갈게요. 솔라리안 갈게요. 딜하세요, 딜하세요. 사 퍼센트만 더 빼면 돼. 사 퍼센트만 더. 오 퍼센트, 칠 퍼센트, 육 퍼센트, 이십사만이에요, 이십사만. 집중. 팔만. 잡았다. 컷. 컷, 컷, 컷. 뭐 나왔나요?
암흑의 인도자 달라드레드를 상대로
근데 괜히 붙었다가 맞으면 죽으니까 붙지 말자. <clears throat> 천천히 잡으면 돼요. 어글 문제 없고. 약초님이랑 레일리님, 나랑 저기 힐 진동 봐가지고. 자, 일어나요, 여러분들 일어나요.
Four, three, two, one.
자, 일단 카포니안 근처에 나오세요. 내가 이거 볼 거야. 자, 지난 거 보이지? 자, 탱 좀 붙어야지. 자, 마일린, 마일린 탱 붙어야죠. 마이, 어, 탱 붙어야죠.
자, 이게 삼 패예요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이 정도 충분해. 자기 탱 갈게요. 탱 위치로. 아까 힐 정해줬죠?
백성들 공평한 대접을 받은 적
자, 전부 다 해골로 뛰세요. 해골로.
받은 대로
뒤에 뒤에 해골로 뛰세요.
폭탄 받아.
야, 겁을 몇 명이 맞은 거야. 걔 옆에 있지 말라고요, 임마! 어우, 진짜! 자, 전멸, 전멸, 전멸. 아무것도 안 돼요. 네, 빨리 전멸. 도망가지 말고 전멸할게요. 자, 먼 사람들이 뛰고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자, 켈타스 같이 보이지? 이거 신봉님이 지금 탱해야 돼. 탱하러 가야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이거 켈타스 일어났을 때 잘 보세요. 이거 불사조 나온 거 있죠? 신봉님 불사조 신봉님이 탱하는 거고요. 원래 네모까지 잡았어야 돼. 텔로니크스 마무리하고 해봐 해봐 해봐. 참고로 화염구 차단 들어갑니다. 도둑님 바로 차단해 준비하고. 자, 불사조 드리블 하다가 이거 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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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날라, 날라갔나? 아니네. 자, 이것만 잘하면 되고 이제 잘해야 될 거. 우리 삼 패 때 네모까지 정리한다. 지금 한 마리만큼 딜이 부족했거든. 이거 말이 안 돼. 자, 이거 어글 어글버그다 어글버그다 어글버그다. 아, 이게 어글버그인데. 자, 급하다님 소실 쓰세요. 유석흑 영궁 전멸할게요. 자, 이게 끝이에요. 여러분 다 봤어요. 이게 끝이에요. 아, 근데 이거는 버그 나왔는데 대처 잘했으면 다 괜찮았어. 영웅 누르고 축척 눌렀으면 괜찮았어요. 네. 자, 좋아요. 자, 다이아 역상 공포 별 동그라미 변이. 뭐야? 아니 왜 왜 왜 왜 그래? 회피를 키던가. 도끼 돌잖아. 자, 불사조난 거 보이죠? 신봉님 잡아주시고. 괜찮아, 죽은 사람 없어요. 어글 왜, 왜 리셋 되냐? 어, 우체 우체 축척 우체 축척 잡을 수 있어. 해봐 해봐. 마일님 그리고 좀 전부 해주고. 자, 순락치킨. 어글 리셋이야. 신복이다. 신복 신복킬 신복킬 신복탱이야. 지금 스켈타스. 자, 어쨌든 페이지 넘어갔어요 여러분들. 페이지 넘어갔어요. 불사조 드리블 해주고. 자, 지금부터는 어글버그가 없긴 하거든요. 자, 불사조 세 마리. 삼 육 구 삼 육 구. 우리 몇 마리나 나오나 볼까? 불사조.
내게 중독됐지. 대양섬이 파괴된 지독한 음란 현상이 발생해.
뭐야? 아, 잠깐만.
미래에 온 것을 환영한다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백스님, 잠깐만, 잠깐만요.
이미 늦었다.
<laughs> 야, 바로 나가버리시네. 백스님, 자, 잠깐만. 아니요, 고생하셨어요. 네, 저녁에 봬요, 여러분들. 공초, 그냥 뭐, 아홉 시 정도에 공, 공대, 어, 방송 들어오세요. 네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서 접종하자고? 그래도 뭐 정비해야 되니까. 와, 오랜만에 <laughs> 재밌었어요. 어, 저희 너무 수고하셨어요. 나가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나 이거 최저 올릴게요. 그냥 괜찮아요. 안 아파요. 탱다이라고? 어, 다시. 자, 전멸, 전멸, 전멸. 방벽! 개빡딜! 불사조 누구 보고 가는 거야? 왜 일로와? 불사조 왜 일로와? 불사조 왜 이래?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 자, 이거 어글버그거든요? 조진 것 같은데? 아니, 도대체 뭐, 뭘 하면 죽는 거야? 뭘 하면 여기서? 왜, 왜 안 왔어? 왜 안 왔어? 도적은 또! 전, 전부 있어요. 자, 잡아봐. 자, 약초님이에요, 약초님. 오케이, 자. 으악, 자, 마무리하자. 아, 씨.
흥겹게 오른쪽으로.
오히려 좋아. 일반 몹 파밍할 수 있어. 나 이해 안 되는데, 잠깐만 일로 와봐. 저기 힐동기 차고 있는데? 아니, 팔면 되지.
내 한 가지 받은 대로 돌려줘.
자, 갈게요. 불, 뭐야, 아, 버그 있네. 어, 있네요. <laughs> 바로 뛰어오고, 네. 자, 축제다, 파티다, 파티! 아니, 데스크님이 없어진 거랬어. 아, 신, 신기하네. 네. 자, 이래서, 이래서 하면 안 된다. 그래, 뭐, 경험은 좋은 거지. 어, 어글버그는 여전히 남아있다. 그러니까, 그냥 원래대로 하던 대로 하자. 네. 특히, 켈타스한테 붙는 거 아니야. 공중에 떠서 거리격이에요. 불사조는 계속 나와요. 탱할 준비 불사조.
내 지켜봐.
자, 떠요, 떠요. 자, 절대 붙으시면 안 돼요. 불사조 신경 쓰지 마. 떴을 때는 피 안 달아. 십 미터 이격, 낙사 조심. 여러분, 낙사거리 조심. 근데 붙지 마. 붙으면 디버프 걸린다. 켈타스한테. 켈타스만 가봐요. 어차피 세 마리면 알이고 나발이고 안 되거든. 켈타스만 해봐. 드리블 어떻게 해보고.
용기는 가상의 어림없.
아. 자, 두루마리 한번 열론 다 감아보자. 자, 이번에 잡자. 어. 자, 불사조 새로 나왔고, 뒤에, 켈타스 뒤에. 자, 중력, 중력, 불사 신경 쓰지 마세요. 자, 끝나요, 끝나요. 낙사 조심. 자, 바로 피업부터. 아, 낙사. 아우, 큰일 날 뻔했다. 자, 십 미터 이격 여전히 한 번 더. 자, 뒤에 불사조 있는 거 알지? 좋아. 아, 죽었네. 아, 괜찮아. 자, 해봐, 해봐, 해봐. 차단 잘 되고 있고. 자, 알 깨고. 자, 알 하나 더 가야 돼요. 바로 옆에 알. 바로 옆에 알. 알 하나 더, 알 하나 더 있어요. 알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딜, 바로 딜. 깨보자, 깨보자. 저거 깨면 잡는다. 저거 깨면 잡는다, 마인드. 저 깨면 잡는다.
자, 블러드 올려요. 후드님 탱이에요. 후드님 탱. 후드님 힐 준비. 일파삼 프레임. 불 올려요. 있는 파티. 네, 여러분 수고하셨어요. 내일은 저녁 여덟 시에 뵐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농담 버그 패치 안 됐으면 좋겠어. 진짜 오기 생겨가지고 진짜 있을 때 왔으면 좋겠어. 오늘 제발 버그 패치 안 됐으면 좋겠다. 제발. 다 그냥 개작살 났으면 좋겠다. 켈타스 못 잡고. 자, 죽지 마세요 여러분들. 아그님 보고 와요. 집중! 잘해보자. 이번 트에 잡을 것 같은데? 자, 아시죠 여러분들? 지팡이 한번 써줘. 지팡이 좀 켜주세요. 나 지팡이가 안 들어오는데? 지팡이 왜 안 들어올까? 됐어. 자, 삼십 초 딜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여러분들 생기나를 끝까지 마무리해주신 거 아시죠? 아니야 아니야, 칼주야 모르는 거 없어. 그냥 탱만 하면 돼. 그냥 마일님이 앞으로 죽을 때까지 탱이야.
Four, three, two, one.
거의 그렇다 보면 돼요. 어그로 유지돼요. 유지돼요. 차단. 자, 끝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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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시 켈타스 딜 잠깐. 켈타스 딜. 불사조 한 마리 더 나왔고. 자, 해골 보세요 여러분들. 해골 잘 봐. 이번에 불사조만 가야 돼. 켈타스 딜 그만. 해골 녹여. 해골 녹여. 해골 녹여봐. 자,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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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부터. 해골 다음에 여러분들 X 보이죠? 자, 본대 조심. 알 깨시고. 자, 알 빠르게. 알부터, 알부터, 알부터. 이거 깨면 잡는 거다 여러분들. 이것만 깨면은 알 깨요. 해골 깨면 잡은 거예요. 집중. 자, 뜬다, 뜬다, 뜨기 전에 나이스 떴다. 이거 잡았다. 야, 여러분 집중해요. 지금부터 불사조 알 안 잡을 거예요. 알 안 잡을 거예요. 자, 떠서 자생, 자생, 자생. 내려가면 블러드 올릴 거야. 자, 블러드 올불, 올불, 올불. 켈타스만 돼, 켈타스만 돼. 블라, 불사조 무시해. 탱만 살리면 돼. 자생하세요. 생선 먹으세요 여러분들. 피 좀 까면 생선 먹어. 그냥 지금 생선 먹어. 피 조금이라도 나왔다. 그냥 생선 먹어. 지금 살면 잡아. 생선 먹어. 자, 불사조 타겟 지금 둘 다 아그아크님이거든요. 내려가서 드리블 하세요 아그님. 자, 괜찮아. 할 수 있어. 십 퍼야 십 퍼. 차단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괜찮아. 탱 죽었다. 야, 탱 죽었다. 죽적 전부 다 죽적. 죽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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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적. 영붕 영붕 써. 그냥 영붕 써. 제발 다 영붕 써. 그냥 영붕 붙었어. 고기 사탱 괜찮아. 자, 조사 투명 해봐. 오퍼 오퍼. 제발 제발 제발. 자, 다 탱이야. 나 방금 눌렀어. 방금 방금 눌렀어. 방금 눌렀어. 그냥 잡아. 그냥 잡아. 제발. 켈타스만 돼. 켈타스만. 켈타스 그냥 딜해. 팔만이야 팔만. 삼만. 잡았다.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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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 원투 된다니까. 뭐 나왔어? 알라르 어딨어? 알라르. 성도술, 양버프, 반지 비스. 자, 네, 수고하셨어요. 그래, 이거 어제 잡았어야 돼. 이걸 왜 못 잡아? 이렇게 쉬운 거를. 이공을 바로 가자고. 네, 입장캐야 됩니다. 입장캐야 돼요.